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이 참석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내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생명의 고향 금산 세계로 미래로를 비전으로 금산의 힘찬 미래를 열고 계시는 박범인 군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군민의 뜻을 대변하고 금산군 의정을 책임지고 계시는 금산군의회 김기훈 의장님 오셨습니다. 국정에 바쁘신데도 이렇게 먼 곳에서 오신 우리 황명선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남동발전, 여기 부리면 어르신들은 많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우리 양수발전소 견학 행사를 할 때 우리 명재필 차장님, 또 윤주호 부장님, 또 우리 김호영 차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해주신 정청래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박수 좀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금산군의회 정기수 의원님, 송영천 의원님, 박병훈 의원님 오셨습니다. 금산군 사회단체 총연합회 박상헌 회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주민추진위원회 같이 우리 밀양리 그 양헌규 이장님과 우리 김광수 압수 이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꽃까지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주민추진위원회에서 준비하였습니다. 표창장 금산군 사회단체협의회 회장 박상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다무리 이장 임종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한국동남발전 남동발전 주식회사 차장 명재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금산 양수발전소 유치 주민추진위원회 위원장 길청암 귀하께서는 제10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근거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추진한 양수발전 사업자 공모에서 한국 남동발전의 금산 양수발전이 사업자로 선정되기까지 주민추진위원회 결성을 주도하는 등 투철한 책임감과 리더 더민, 국회의원 황명선, 국회의원 정청래, 경제산업국장 김필중, 재산관리팀장 김성근, 남동발전 건설처 명재필 차장, 이 분들은 지역발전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으로 금산 양수발전소 유치 확정에 이바지하신 공이 지대함으로 그 고마운 마음을 길이 기억.
조금 가까이 붙으시고, 네. 더 바라보시고 조금 웃어보실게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둘, 한 번 더, 네. 핸드폰 잠깐만, 네. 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카메라 어디 봐요, 어디?
면 김금자 귀하는 평소 헌신적인 봉사정신과 깊은 효심으로 어르신을 지극정성으로 모셨기에 우리 고장 효 실천의 본보기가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8월 24일 금산군수 박범인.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앞으로 오시고, 앞으로 오시고.
표창장 부리면 길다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오늘 날씨도 무더운데 이렇게 수상자가 오늘 굉장히 많지요. 오늘 전체가 35분이에요. 몇 분 지금 빠지신 분이 있어서. 근데 날씨가 무더워서 길게는 <laughs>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부터 자꾸 군침이 도는 거 보니까 음식도 다 된 것 같은데요. 두 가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 금산 양수발전소를 통해서 우리 지역이 앞으로 50년, 100년 동안은 여러 가지로 정말 좋은 일들이 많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우리 지난번에 유치를 위해서도 우리 박범인 군수님 뭐 산자부 장관님도 만나고 또 국회도 가시고 대통령실도 가시고 우리 또 황명설 의원님하고 또 우리 정청래 의원님은 우리 주민들 그 기자회견 할 수 있게 다 앞에서 길 터주시고 그래서 그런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뭐 사회단체 연합회 또.
거쳐 나가면서 성공시킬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아까 또 이제 그 원활한 추진을 위한 그 조직을 결성해서 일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이 새로운 위원회 결성과 활동에 적극적인 지원과 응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양수발전소 유치 축하드리고 주역으로서 역할을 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 번째 또 부리면 소잔치를 지금 개최를 하는데, 제가 그 효성이 지극한 사람 치고 제가 실패한 사람을 못 봤습니다. 이 효의 고장, 그렇죠? 효의 마을, 우리 현내리 부리면 어른들 모시고 이렇게 훌륭한 잔치 베푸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그